아멘. 오늘 주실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이십일 장 십오 절로, 아, 십팔 절로 이십일 절. 예, 십팔 절로 어제 읽은 부분 빼고 십팔 절로 이십일 절 여기까지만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 같이 봉독합니다. 아, 사람에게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있어 그의 아버지의 말이나 그 어머니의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부모가 징계하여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의 부모가 그를 끌고 성문에 이르러 그 성읍 장로들에게 나아가서 그 성읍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우리의 이 자식은 완악하고 패역하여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고 방탕하며 술에 잠긴 자라 하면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같이 네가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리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명기의 말씀은 모세 오경 중에서도 마지막 부분에 해당하는 말씀입니다. 모세가 죽기 한 달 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물론 모세는 못 들어갔습니다만은 유언적으로 세 편의 설교 형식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한 내용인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일 세대들은 이제 사십 년 광야 생활했으니까 광야에서 대부분 다 죽고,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시내산 언약을 반복해서 들려주는, 물론 레위의 율법도 포함되어 있습니다만은 시내산 율법을 다시 반복해서 들려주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신명기 법전이라고 불리우는 사 장에서 이십육 장까지는 모세의 두 번째 설교에 해당되는 내용인데, 여기에 보면 기본법, 의식법, 시민법, 사회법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 사회법 중에서도 오늘 본문에 해당하는 말씀은 가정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어제 우리가 나눈 얘기는 상속에 관한 이야기고, 오늘은 그 말 안 듣는 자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완악하고 패역한 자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무리 부모가 권면해, 권면을 해도 고집스럽고 아, 이게 반항하고 그리고 어, 방탕하여 술에 잠긴 아들, 술에 잠긴 자식, 아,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 부모 말도 듣지 않고 술에 잠겨 살고 아무리 부모가 권면해도 듣지 않고 가만히 놔둬서는 안 되는 상황이고, 이런 상황에 그 자식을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가? 그의 부모가 그를 성문으로 끌고 가서 장로들, 그러니까 원로들에게 그런 사실들을 이야기하고 다 말하고, 그러면 이스라엘 공동체가 그 자식을 돌로 때려서 죽였다. 아, 참. 아무리 자식이 말을 안 듣고 완악하고 또 패역하다 할지라도 어떻게 부모가 자식을 끌어다가 그 이스라엘 공동체가 돌로 때려서 죽이도록 할까? 이렇게 생각이 되죠. 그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기 전에 어, 그 자식의 패역함, 이것은 한 가정의 일로서 취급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 차원에서 취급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이스라엘 공동체를 오염시키고 망가뜨리는 요소로 하나님께서 바라보신 겁니다. 그래서 그 아, 패역하고 그 완악한 아, 자식의 문제를 이스라엘 공동체가 함께 처리함으로써 이스라엘 공동체를 성결케 하고 질서를 바로잡아 그 안에서 하나님의 축복이 계속 흘러가도록. 아, 당시에 그 부모는 아, 그 아주 영적인 권위를 하나님께서 부여한 아주 그, 어, 영적인 그 대상이기도 해요. 예, 그 당시만 하더라도 어, 선지자, 제사장이 없던 시절이니까 족장 시대에는 그 족장이 모든 그 영적인 권한들을 다 물려받았거든요. 그래서 부모에게 반항하고 패역하다라고 하는 말은 어, 영적인 그 무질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불효하고 패역하고 완악한 그 자녀가 한 가정의 문제가 아니라 한 신앙 공동체의 문제다, 한 민족의 문제다, 이렇게 취급하고 아주 엄격하게 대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를 돌로 쳐 죽이게 되면 많은 가정의 자녀들이 그것을 보고 두려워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공동체가 성결을 유지할 수 있다.
이렇게 강제로라도 자식을 부모에게 복종시키고 강제로라도 자식이 부모에게 효도하도록 함으로써 질서를 바로잡고 그 질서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흐르도록 공동체를 유지하는 것, 이것이 바로 구약의 원리, 하나님의 나라 공동체의 원리였다라는 것이죠. 공포심을 유발해서라도 질서는 반드시 잡아라 라고 하는 것이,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나보다 더 불쌍해서 나보다 더 불쌍해서 그, 뭐 이렇게 에, 측은하게 여기는 그런 마음을, 마음이 있고, 또 나와 대등한 관계에서 뭐 친애하는 이런 표현을 쓰지요. 친애하는, 불쌍히 여기는 것이 아니라 친애하는, 이것은 대등한 입장에서 상대방을 인정하는 그런 부분이고요. 또 하나는 사랑하고 존경해서, 존경하고 우러러보고 사랑해서 그 취급하는, 오늘 본문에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이 의미는 부모를 아주 높이 취급하고 부모를 공경하고, 예, 다시 말하면 그, 이, 그 성경에서 어, 이 티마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요. 이것은 존경하는 사랑입니다. 존경하는 사랑. 존경하는 사랑. 부모를 향한 사랑은 존경하는 사랑. 요즘에 보면 뭐 부모가 늙고 어, 힘없고 또 아프고 하니까 그 측은지심에 자녀들이 아유, 우리 부모 뭐 늙고 힘도 없고 병들고, 그래서 부모를 사랑하는 척하는, 그거는 공경이 아니에요. 불쌍한 거죠. 또 부모도 어, 어느 정도 능력이 있으니까 뭐 나나 부모나 뭐, 예, 그러나 부모니까 부모가 나를 사랑하듯이 나도 부모를 사랑하고, 부모가 나를 걱정하듯이 나도 부모 걱정하고, 그건 부모 공경이 아니죠. 아, 진짜 그 티마라고 하는 이 성경에서 말하는 이 공경이라고 하는 것은 존경하고 사랑하는 거예요. 그게 부모 사랑이에요. 이런 질서가 바로 서야 된다는 것이죠. 이런 질서가 서지 않으면 하나님의 축복이 흐르지 않는다는 것이죠. 어, 어떤 사람이 그래요. 자녀는 어, 그, 그 부모를 먹고 산다.
어떻게 어머니는 자녀의 밥이다. 자녀가 어떻게 성장하느냐, 그 어머니를 갉아먹으면서 자녀가 성장한다는 거예요. 사실 자녀를 하나 키운다고 하는 것이 부모 입장에서 자신의 마음, 자신의 어떤 영혼, 자신의 뼈까지도 새카매질 때까지 정말 그 진액을 다 뽑아서 자녀를 먹여서 키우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자녀라고 하는 것이 부모의, 부모를 먹이로 먹고 자라는 건데, 성장하는 건데, 그 부모가 자녀에게 다 줄, 남김없이 다 줄 것을 줬다고 해서 부모를 그냥 측은지심에 또는 자기하고 동급으로 생각해서 우리 부모가 나한테 그래도 좀 준 것이 있으니까 나도 부모를 이런 식으로 흥정관계로 생각한다든지, 이건 아니라는 거죠. 부모를 공경하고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질서가 바로 잡혀야 그 가정에도 은혜가 흐르고 그 공동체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흐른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은 직장도 그렇고 가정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고 모든 권위라고 하는 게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공동체의 한 가정은 그냥 한 가정으로 보는 게 아니에요. 신앙 공동체의 한 구성원으로 보는 거지요. 그래서 그 권위가 무너지고 망가지면 이스라엘 공동체, 신앙 공동체 자체가 오염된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도 부모가 자녀에게, 아, 자녀가 부모에게 잘 복종하는 그런 가정의 부모를 교회의 장로로 세워라. 거기서 말하는 장로는 목회자를 말하는 거거든요. 예, 그냥 엘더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목회자를 말하는 거예요. 예, 그 교회 목회자든 뭐 장로든 권사든 우리가 교회 직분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은 자녀를 철저히 믿음으로 복종시켜야 되는 책임이 있는 것이고, 그것이 내 가정의 문제가 아니라 교회 전체 공동체의 공동체에 흐르는 어떤 어, 영적인 준비다. 그래서 권위가 무너지면 하나님의 은혜도 막힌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성도들 전체가 다 그 성도들의 자녀들을 관심을 갖고 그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자녀들을 사랑하고 자녀를 지켜봐주는 이런 모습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노아의 그 아들 중에 아비의 허물을 비방했던 함의 저주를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엘리 제사장의 아들 중에 홉니와 비느하스가 있는데 그들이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였음이니라. 이게 사무엘상 이 장 이십오 절이에요. 홉니와 비느하스가 전쟁 나가서 죽었죠. 근데 전쟁에 나가서 죽었으니까 상대의 칼과 창에 죽었다고 생각했지만 성경은 하나님이 그들을 죽이셨다. 왜? 아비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불량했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부모에게 효하지 않는 사람들은 뭐 겉으로 볼 때야 다 사고고 뭐 전쟁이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곱게 보고 계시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다윗 왕의 아들 압살롬도 아버지에게 반역하다가 아, 그 죽임을 당한 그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부모는 자녀를 공정하게 대하고 자녀는 부모에게 효도를 해야 됩니다. 그냥 자, 부모가 자녀에게 자꾸 감정으로 이렇게 대하려고 하지 말고, 에, 자녀는 부모를 공경하고 우러러보면서 진심으로 사랑해야 된다. 존경하고 사랑해야 된다. 그래야 그 가정에 은혜가 흐르게 된다. 내가 내 자녀를 그냥 용납하고 내가 그냥 내 자녀를 오냐 오냐 하는 걸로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 내 자녀의 앞길이 막힌다는 거지요. 그래서 부모가 사실 자녀에게 가르쳐야 될 최고의 덕목은 하나님을 공경하고 또 부모를 존중할 줄 아는 자녀로 성장시키는 것이 이게 기본인데, 뭐 하나님이야 뭐 시험 중간고사니까 기말고사니까 <laughs> 아, 그래도 기말고사 때는 공부 좀 해야 되지 않냐. 기말고사 끝나고 교회 가라. 뭐 교회 가는 건 많이 하나님을 공경하는 건 아니지만 예를 들어서 그렇다는 거죠. 아니, 그래도 이제 취직한데, 취직했는데 얼마 안 됐는데 주일날이라도 좀 쉬어야지. 주일날 피곤하게 교회 가냐. 예. 취업시험 봐야 되는데 뭐 이렇게 저렇게 뭐 이거 봐주고 저거 봐주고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니까 그 자녀들이 하나님만 그렇게 섬기고 부모는 그러면 하늘같이 여기느냐. 종교의 대상을 그렇게 취급한다고 한다면 내 부모가 하나님도 아닌데 부모에게 그렇게 대하겠습니까? 예, 이 핑계 저 핑계 대서 예, 오라 그러면 뭐 바쁘다고 하고 뭐 하자 그러면 그때 일 있다고 하고 이러다 보면 가정의 질서가 다 무너지고 그 자녀에게 흘러야 할 하나님의 은혜가 막힌다는 거죠. 그게 중요한 거잖아요. 우리는 누구보다도 자녀를 사랑하잖아요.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오죽하면 예, 그 부모의 그 인생을 뜯어먹여서 자녀를 양육하느냐라고 하는 거죠.
마음과 진짜 뼈까지도 다 이렇게 갈가서 자녀에게 먹여서 자녀 키우는 것인데 그 자녀가 잘 돼야 되잖아요. 예, 근데 그렇게 잘 돼야 된다라고 하는 그 자녀를 그렇게 아끼는 자녀를 왜 성문에 끌어다가 남들에게 돌로 때려 죽이라고 그러겠어요? 그래야만 그 가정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그 남아있는 은혜가 흐르고 막혀있는 은혜가 흐르고 뚫리고 이스라엘 공동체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흐르니까 그렇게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게 돌로, 돌로 때려 죽이라고 하는 거기만 꽂혀가지고 어떻게 하나님이 그럴 수가 있느냐, 어떻게 부모가 내 자식, 그것만 자꾸 생각하지 말고, 그것만 생각하니까 내 자녀가 중간고사 잘 봐야 되는데 그럼 어떡하냐, 내 자녀가 기말고사 잘 봐야 되는데 그럼 어떡하냐, 내 자녀가 대학교 입학해야 되는데 그러면 어떡하냐, 맨날 이러고 있는 거예요. 맨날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것만 생각하니까, 거기만 꽂혀가지고 그것만 생각하니까. 네, 그래서 예, 자녀가 효도할 수 있도록 그렇게 부모가 교육을 잘 시켜야 되는데, 근데 그것도 뭐 자녀가 어렸을 때 이야기지. 목사님, 그 자녀가 다 커버렸는데요. 이거 어떻게 하겠어요? 예, 우리가 죽은 다음에 이제 유골함 앞에서 자녀들이 생각하겠죠. 아유, 내가 내 부모한테 좀 더 잘할 걸. 그 세월 다 지나간 겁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제 뭐 기도해야 되죠. 뭐. 네, 기도해야 돼요. 그 자녀를 아, 나의 땀과 수고로만 키우려고 하지 말고 사실 기도로 키워야 되거든요. 나, 내 자녀를 위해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면서 아, 내 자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어떻게 아멘이 이렇게 새벽이라 그렇죠? 예, 기도로 내 자녀를 키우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아, 나보다도 더 소중한 내 자녀들, 또 내 인생보다도 더 소중한 내 자녀들, 그러나 내 자녀가 부모를 공경하지 않고 효도하지 않을 때, 부모에게 순종하지 않고 부모를 존중히 여기지 않을 때 그 자녀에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큰 깨달음과 도전을 받습니다. 그렇게 사랑하는 자녀를 성문으로 끌고 가고 남을 시켜서 돌로 때려 죽일 때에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지, 또 그 부모의 마음이 어떠한지, 그 그렇게 해서라도 성결케 할 공동체의 소중함이 어떠한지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머리로 이해가 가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중심과 신앙 공동체를 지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고, 오늘 우리가 그러한 불행한 일이 없도록 내 자녀를 위해서, 내 가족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거룩한 부모들, 또 믿음의 부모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교회도 영적인 질서가 바로 세워지게 하셔서 교회 속에 흐르는 하나님의 은혜가 끊어지지 아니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늘 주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가지고 나온 모든 기도의 제목들 하나도 땅에 떨어짐이 없이 하늘에 상달되고 응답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